일 대일 싸움에서 오늘 무빙을 좀 이야기를 할 건데, 너네가 지는 이유가 뭔지 알아? 밴달 무빙이랑 팬텀 무빙이 따로 있어.
네.
아직까지도 모르는 사람 많아. 이거 Radiant들도 모르는 사람 많은데,
네. 아, 무게감이 다른가?
오늘 제가 컨텐츠로 뽑을 게 뭐냐, 무빙에 대한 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 겁니다, 오늘은. 아, 편집자님들이 저 앞에 밥 먹을 때나 이럴 때 노래 쓰면은 씨발 저작권 때문에 다 날아간다고 사운드 키지 말라고 해가지고 안 키고 있는데 들어버리기! 아, 제가 이 생각을 무빙에 대한 그 중요도 있죠. 이 게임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사실 난 생각했었어. 왜 그런 생각을 하냐? 에임이 안 되니까. 초반에 제가 어디서 시작했다고 말했는지 아시죠? 실버부터 이 게임을 시작했거든요? 그런 거면, 어 잠깐만, 야시장! 어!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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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물 바쳤잖아요. 재물 바쳤다 진짜로. 나 야시장 씨발 좋은 게 한 번이 안 나왔다 얘들아. 아, 진짜 한 번이 안 나왔어 진짜로. 아, 잠깐만, 이거 시작을 어떻게 뽑아야 좀 유튜브 영상이 매끄럽게 나올라나? 브실골 먼저 받자. 내가 보기에 한 명씩 받아보고 얘네 그거를 다 한번 봐야겠어. 와, 찐브론즈다. 자기소개. 어디 사는 몇 살?
하남 사는 열아홉 살이라고.
너가 생각하기에 이 게임은 키보드로 누르는 이 왼손이 중요한 것 같아? 아니면 에임을 쏠 때, 서칭을 할 때 중요한,
저는 오른, 오른손이
아, 오른손이 훨씬 더 중요하다 생각해?
총 쏴서 막 죽이는 거니까 어떻게든.
사람을 잡을 때 이 총을 누르는 버튼이 이 마우스에 있으니까 오른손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럼 무빙은 중요하지 않을까? 내가 무빙이 중요하다는 걸 너한테 알려줄게. 이 형이 쏠 때 보면은 내 가만히 서 쏘니? 항상 이런 무빙 치지. 잔 무빙 이러면서 너 이거를 맞추려고 해봐. 브론즈는 오른손이 더 중요할 수도 있겠는데?
아니, 제가 볼 때는 이게 손이 떨려가지고 제대로 된 에임이 안 나와.
어, 다음 골드. 골드 일로 와봐. 게임을 하면서 이 키보드를 누르는 왼손이 더 중요하다 생각해? 오른손이 더 중요하다 생각해?
저는 오른손이요. 약간 무빙도 중요하긴 한데 무빙은 그 오른손을 받쳐주는 느낌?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네.
반응이 빠르고 서칭이 아무리 좋아도 내가 무빙으로 피하면 다잖아. 일 대일 싸움에서 오늘 무빙을 좀 이야기를 할 건데, 너네가 지는 이유가 뭔지 알아? 밴달 무빙이랑 팬텀 무빙이 따로 있어.
네. 어? 아, 진짜요?
아직까지도 모르는 사람 많아. 이거 Radiant들도 모르는 사람 많은데, 오른쪽 이 팬텀이랑 밴달 이렇게 위에 갖다 대면 반동 회복 막 영 점 이 막 영 점 일일 이렇게 써있는 거 보여? 이게 팬텀은 밴달보다 더 적어.
어.
팬텀은 무빙을 칠 때
네.
이렇게 두 발씩 쏘면서 이렇게, 이렇게 빠르게 무빙을 칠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밴달로 이 무빙을 치면은 막 한두 발씩 튀어. 그래서 이 밴달이랑 팬텀의 무빙은 달라. 그래서 밴달 무빙을 칠 때는 두 발씩 쏘기보다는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요렇게 쏴주는 게 밴달 무빙이고, 팬텀 무빙은 두 발씩 몸샷을 맞추더라도 두 발씩 쏴서 무빙으로 상대를 잡겠다.
오. 오. 네. 오.
대부분 이 밴달을 쓰다가 누굴 죽이면 바로 팬텀으로 바꾼 다음에 무빙을 치면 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나는 항상 밴달을 쓰다가 팬텀을 줍잖아? 그럼 무빙을 바꿔서 써. 뭐 다른 사람들도 알고 있었을 순 있거든? 나도 이걸 그냥 말로는 사람들한테 표현을 안 했었어.
네.
왜냐 이런 강의를 나는 애초에 안 찍으니까. 그리고 팬텀이랑 밴달 뭐 연막샷 그 탄 보이잖아. 이딴 얘기밖에 안 해. 그래서 뭐 야 밴달 원, one tap 나는 거 이게 더 좋지 않아?
어.
이런 생각하잖아. 얘의 좋은 점은 그게 아니야. 팬텀을 그래도 쓰는 이유는 짤무빙을 치면서 다수의 무빙이 가능하기 때문에 팬텀이 좋은 거고, 밴달이 좋은 점은 one tap을 빠르게 빠르게 낼 수 있는 거, 그게 좋은 거야.
어. 밴달은
그래서 일 대일 점에서 강하다.
오케이.
내가 뭐 오늘 설명해주고 싶은 부분은 이 밴달과 팬텀의 무빙은 확연히 차이가 있다. 근데 이거를 머릿속에 주입을 안 하고 그냥 머슬 메모리로만 기억을 하고 있잖아?
네.
그럼 결국 밴달을 쓰다가 팬텀을 썼을 때 탄이 퍼지기 마련이야.
네.
이렇게 이 무빙에 계속 찌들어 있던 사람은 이 팬텀을 썼을 때 이점을 가져가지 못한다. 그리고 팬텀을 쓰던 유저들이 밴달을 썼을 때는 그 이점을 가져가지 못하지. 왜냐면 그 무빙을 치면 탄이 다 퍼지니까.
음.
반동 회복이 다르거든. 하여튼 그래서 너가 지금 말했던 에임이 중요하다라는 부분 있지.
오케이. 네.
물론 중요하지. 근데 야 에임 아무리 좋아도 이거 스텝 못 밟으면 결국 못 잡아.
네.
막 탄 다 튀겨. 결국 브레이킹을 더 빨리 거는 상대가 너를 먼저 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왼쪽이 더 중요하다.
브레이킹.
아, 다이아는 좀 중요하지 않다. 미안하다. 아, 크포 있나? 지금? 여보세요. 아, 그 크포님 몇 살 누구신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 스물아홉 살입니다.
어, 스물아홉 살이면 aging curve가 오셨을 텐데
네, 그래서 제가 여기 나왔지 않습니까?
혹시 왼손파?
왜? 그쵸.
지금 제가 브론즈랑 골드 막 이런 애들 다 만나봤는데 다 하는 말, 에임이 더 중요하지 않나요? 서칭, 그리고 반응속도 이런 게 더 중요하다. 근데
근데 저도 이 강의 영상을 그쪽으로 한번 했었는데, 이 사람들이 하는 말들이 그래도 결국은 오른손이 마무리가 아닌가 라는 말을 하시는데, 당연히 오른손도 중요하지만 제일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덴모가 만약에 지금 다이소 가서 삼천 원짜리 마우스를 산다고 해서 골드 가서 발리냐?
아...
이거 아니잖아요.
맞지? 무빙이 다르거든. 그 양민들 무빙이랑 고수들의 무빙은 확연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방금 이제 된모 씨의 그 팬텀 강의 들으면서 생각했는데 전 처음 들었거든요.
어, 사실 이거 이거 팬텀이랑 밴달 무빙은 내가 실버부터 시작을 했거든, 이거를. 그래서 이거 밴달이랑 팬텀을 쓰면서 나 항상 생각을 했어. 얘네를 내가 에임으로 찍어 누를 수는 없는데 어떻게 좀 더 내가 이점을 가져갈 수 있을까. 그래서 나는 연구를 더 많이 했어. 얘네는 뭐 어떻게 써야지 더 좋고 그런 걸 좀 더 연습을 하다 보니까 좀 들어온 팁이랄까? 어.
근데 저지는 왜? 아니 전 덴모 얘기에 진짜 동감하는 게 이 셰리프 무빙이 다르다, 밴달 그 스프레이도 다르다 이러잖아요.
어.
게임 많이 한 사람들만 아는 그런 고급 정보가 아닌가.
난 사실 그렇게 생각해. 막 아카데미 이런 데를 까는 건 아니에요. 내가 거기 선생님이나 그런 거면 이런 거 다 알려줄 것 같아. 하나하나. 이거를 기본으로 먼저 베이스로 깔고 들어갈 것 같아.
음.
너네 이것부터 외워와라.
음.
그리고 이 무빙 너네 하기 전까지 경쟁전 하지마. 경쟁전이라는 거는 내가 연습한 걸 써보고 그 이게 되는지 그 실전 경험을 하는 곳인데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맞기만 하라고 경쟁전을 한다?
맞죠. <laughs>
그럴 거면 데스매치 해야지.
아, 맞죠.
그 제가 나중에 님들한테 알려드릴 건데 셰리프 무빙이나 고스트 무빙, 프렌즈 무빙 다 따로 존재합니다. 제가 실전에서만 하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제가 생각하기에 그래요. 아무리 Radiant라도 이걸 다 알고 있을까? 아, 전혀.
음.
그리고 이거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오퍼 대기를 할 때 벽에 가까이 대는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진짜 이 양민들이 이러고 많이 대고 있어. 제가 추천하는 에임 두는 곳은 여기에서 딱 얘가 나왔을 때 이 한 칸 정도, 딱 요 정도에 대고 있는 게 가장 좋다. 그리고 어깨 라인 쪽이 가장 이 hitbox가 넓거든요. 어깨에서 살짝 이 팔 쪽으로 내려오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지금 보시면 가장 넓잖아요. 이 부분에다가 에임을 저는 항상 이러고 두고 있어요. 그리고 헤드라인 절대 잡으면 안 되고 이 팔 라인 쪽을 딱 대고 있어야 맞출 수 있는 거다. 물론 점프 피킹은 차라리 끌어치고 이 나오는 거는 그냥 에임에 딱 들어오면 그때 쏘시는 걸로.
<clears throat>
제가 사실 이런 거 항상 이해가 안 됐거든요.
음. <clears throat>
밴달로도 이러고 있는 애들이 있어. 이 끝에다가 대고 있는 애들. 대체 왜 이러고 있는지. 어?
아니 근데 그 저티어 분들 대부분 그렇게 되고 있지 않나? 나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음.
아, 여기에서 나온다고 해서 이러고 있어. 이러고. 와, 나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아, 얘네는 뭐 진짜 반응이 괴물인가?
<laughs>
그 이 각도 이러고 있는 애들이 있다? 완전 실각으로? 아니 지들이 컴퓨터인 줄 알아.
<laughs>
사실 이러고 있는 애들 특 상대방이 완전 짧게 치고 나올 걸 예상해서 이러고 있는 애들이 많은데 저 정도로 짧게 치고 나오는 건 나노 피킹이야.
음. 그치.
이거를 잡을 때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까지만 설명하고 딱 갈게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 롱에서 얘랑 일 대일 싸움을 걸 거라고 생각을 해. 그럼 여기 이런 짤각에 있지 않고 차라리 이런 이런 좀 찍히지 않는 자리에서 무빙을 치면서 조금 에임을 밖에다가 떨궈 놔야 돼.
그치.
이러면서 무빙을 치고 있어야 내가 상대방한테 one tap이 나지 않는다. One tap이 나, 나지 않는다라는 건 그때부터 이제 무빙 싸움이라는 거. 이러면서
그리고 그 실각의 단점이 하나 더 있잖아요.
뭐죠?
절대 자기는 잡을 수 없지만 info가 바로 따인다.
그지.
와이드로 넣어버리면 그냥 그 순간 쟤는 고립이 되잖아요.
아무것도 못하고 갇혀버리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어, 못하. 그쵸. 어. 아, 아 데모님 저 그 마지막으로 그거 강의해 주세요.
어.
앵글 어드밴티지 있잖아요. 대부분 기본이 벽에 항상 몸을 대고 어디든 이제 각을 쪼개잖아요. 이 이유가 이제 지형지물이랑 가까이 있으면 가리니까 화면을. 상대는 나 보이고 나는 안 보이고 이것 때문에 쓰는 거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제 벽을 끼고 나가는 또 피킹법이 있잖아요.
아!
근데 그거를 제가 다루지 한 다룬 적이 없거든요. 근데 다루려고 하는데
아, 근데 이거는 크포 유튜브 가서 나머지 확인하세요, 여러분. 예. 오늘 그 영상 봐주신 분들 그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크포 유튜브 가서 그 나머지 영상 확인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뭐 언제 올릴진 모르지만. 유바! 오케이.
예방.
여기까지.
오케이.